인혁아,
인혁아, 이리 와. 아빠 짐 챙겨야 돼. 이리 와.
아빠 이거 해야 돼?
이거 사러 가야 돼.
아빠 이거 해야 돼?
아빠 일해야 돼.
이거 해야 돼?
같은 시각 외로이 고독을 씹고 있는 싱글남 윤영민 브이제이.
어, 비 많이 오는데?
하늘도 무심하지. 브이제이들의 화려한 외출 이대로 무산되는 건 아니겠죠? 다음 날 다행히 비도 그쳤겠다. 윤영민, 최석훈 두 브이제이의 화려한 외출 좋아 가는 거야.
일단 구포역에 먼저 가야죠. 역장님이 뭐 설명하는 게 있으셔갖고.
안녕하십니까. 구포관리역장 이규명입니다. 부산 특유의 정이 남아있는 구포시장의 그것도 재래시장의 그것도 한번 보시고, 예, 그 다음에 산에 올라서 산의 정기와 낙동강의 그 또 경관들도 한번 보시고 테마가 있는 여행이 될 겁니다. 적극 추천합니다. 그거 저, 저, 제가 다 다녀본 곳입니다. 예.
어디에서도 본 적 없는 브이제이들의 여행! 대망의 첫 여행지는 구포역장이 추천한 바로 이곳! 구포시장부터 유채꽃밭까지 오늘 여행 기대할게요.
우리가 가야 될 데가 오늘? 우리 구포시장 갈 거죠? 이쪽으로 가야 돼? 응. <laughs> 이야. <laughs> 이런 그림 참 희한하네. 다 태극기 걸려있어. 태극기가 바람에 펄럭입니다. 문화예술 플랫폼 B. 여기 그 역장님이 가보라고 했던 데 아니에요? 어, 그죠?
구포역에서 삼 분 거리에 위치한 문화예술 플랫폼. 여기가 바로 이규명 구포역장이 추천한 첫 번째 코스군요.
이게 옛날에 했던 걸 그대로 재현하는 거네. 삼일 만세운동. 그리고 가야 될 곳 중에 하나네, 여기가. 그죠?
역사 전시실을 뒤로하고 발길을 옮긴 곳은 공예 작가들의 작품 판매장이자 구포 주민들의 사랑방입니다.
아, 어떻게 왜 오시는 거예요? 오시면 어떠세요?
어머머, 어머머. 안 되는데.
<laughs> 아, 그냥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되네요.
집이 괜찮아서.
그냥 집에 계시다가 그냥 차나 한잔 할 겸 해서 나오셨구나.
문화공간 여기밖에 없는 것 같거든요. 이 거리에는.
아, 이 근처에.
구포시장에 한번 둘러보이소.
예, 예, 예. 이제 바로 가보려고.
예, 둘러보.
예,
시장도 크고 좋아요.
예, 예, 알겠습니다.
이번에는 만세길 따라 구포시장으로 향하는 브이제이 여행단.
대한독립 만세, 만세길을 걷다. 어, 소리 난다. 안녕하세요. 네, 지금 구포시장 어느 쪽으로 가야 돼요?
아, 예. 구포시장에.
예, 예. 예, 예.
오른쪽 올라가면 구포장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사람 많아요? 아, 고맙습니다.
드디어 도착했네요. 사백 년 전통을 자랑하는 구포시장.
똑똑한데요?
아이고, 잘했어. 잘 좋아. 진도, 진도.
아, 진돗개예요?
예, 진도께.
구포시장 좀 둘러보러 왔는데 선생님 어디를 가면 좀 구포시장을 잘 봤다고 할 수 있을까요?
예. 저 사천구백 원짜리, 여기 보세요.
아,
사천구백 원짜리를, 사천구백 원짜리를 이 메뉴를 다 먹어도 사천구백 원에 팝니다.
뷔페가.
예, 여기, 여기 그림 있잖아요. 여기. 전부 다 먹어도. 나중에 한번 돌아보시고 식사 한번 하게 하러 오세요.
네.
예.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게 바로 시장 인심일까요? 오가는 말 한마디에도 정이 넘칩니다.
물나물. 그것도 맛있지. 와, 여기저기 다 김이 모락모락 남아.
오, 오, 족발 지금 나온 것 같아.
어, 정말? 오. 어우, 냄새가 되게 좋아요, 사장님. 이제 막 나왔나 봐요. 야, 진짜 맛있겠다.
저 요거 딸기 한 개만 먹어보면 안 될까요, 이거? 딸기 한 개만 먹어보면 안 될까요, 이거? 좀 맛있는지 맛없는지.
아,
어.
어우, 달어.
어떡하나
맛있어.
아무리 탈탈 털어도 드릴 게
진짜 배고파요. 아까 올 때부터 진짜 배고팠어. 안녕하세요. 구포국수 있네.
설명이 필요 없는 구포의 자랑 구포국수. 이 대째 가업을 이어받은 사장님이 직접 국수를 삶아주시는데요. 구포국수 맞고요. 그나저나 석훈 브이제이 배고프다고 안 그랬어요? 식사 시간에도 멈출 수 없는 촬영. 씁쓸하지만 이게 바로 브이제이의 숙명입니다.
다시 한 번 더.
카메라 뒤에서 촬영만 하던 브이제이가 리포터 역할까지 해야 하는 날이 올 줄이야. 어, 소감 어때요?
정말 맨날 짜장면은 우리는 바로 못 먹잖아.
먹으러 왔네.
먹으러 왔죠 그럼. 어머머머, 야, 리포터보다 낫다. 이렇게 잘 먹는데 어떻게 참았지 그동안?
맛있죠? 아, 진짜 처음 먹어보는 형. 뭐, 뭐, 틀리다 이건 아닌데 맛있어, 그냥. 그냥 맛있어.
그냥 맛있는 구포국수. 소화되기도 전에 찾아가야 할 다음 행선지는 석불사. 그런데 첩첩산 중에 할 말을 잃은 두 브이제이.
아, 꽤 올라가는데? 아, 절에 갔다 오시는 거예요? 아, 뭐 볼 거 많나요, 여기 가면은?
음, 절이죠.
그냥 절이에요? 사람 많아요? 바위?
바위 더 많아요.
아,
바위가 많아서 병풍사라고도 불리는 이곳. 이규명 구포역장이 추천한 세 번째 코스는 금정산 남녘 깊은 산중에 자리한 석불사인데요.
쌀 말춤 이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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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전 세계적으로 대히트를 친 한류스타 싸이의 말춤. 이 자세를 똑 닮은 일명 말춤 석탑이 석불사에 똑하니 서 있는데요.
딱 이 자세네. 어? 어, 외국인들도 온다. What's famous? This temple?
Yeah, it's well, I've, she heard of it. She on the she internet and found it.
인터넷?
Top ten in Busan, yeah.
Top sites in Busan. Yeah.
아, top ten.
In yeah, in top ten.
아.
Yeah.
석훈 브이제이의 영어 인터뷰 시도에 영민 브이제이도 한번 힘을 내보는데요.
아.
First time Korea.
한국 첫 방문에 다리품까지 팔아가며 찾아올 만큼 외국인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석불사. 아마도 스물아홉 채에 이르는 정교한 마애불상이 인기 비결인 것 같은데요.
Heard about that your beer.
Really, really impressive.
음.
Really cool.
와우, 척하면 척이에요.
Thank you.
빨리 와요.
자꾸 이제 어디 간다고?
저기! 저기!
구포역장이 추천한 브이제이들의 마지막 여행 코스는 바로 여기입니다.
이야, 진짜 넓다.
와, 나 이런 데가 있는지를 몰랐다. 지금까지 부산에 살면서.
안녕. 그거 뭐야?
꽃.
꽃 보니까 어때요?
예뻐요.
우리 closing? 어, 갑시다, 형님.
너랑 나랑 키 차이가 너무 많이 나 보일 것 같은데?
많이 나지. 제가 키 크잖아요. 아이,
브이제이들의 화려한 외출, 첫 구포 여행기 어떠셨나요?
거짓말 하지 마.
조금 어색하긴 했죠?
일부러 하는 게 아니라
다음 주도 잘해주시길 바라면서 시청자 여러분도 많이 기대해주세요.